수2 필수 강의 7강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에서 이제 다항함수의 모양 잡는 법에 대해서 지난번 강의에서는 3차, 4차에 국한해 가지고 저희가 f'x를 갖다가 어떻게 이용해서 그래프 모양을 잡느냐를 갖다가 따졌을 것 같으면은, 이번에는 약간 그 미분을 갖다가 절대 이용하지 않고 모양 잡는 법을 갖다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미분을 이용하지 않고 모양을 잡는 방법은 제약이 있어요. 즉, 제가 만약에 fx가 n차 다항식이라고 할 것 같으면 fx가 n차 함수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N차 함수라고 할 것 같으면은, 즉 제가 fx는 0이라고 해두게 되면은 n차 방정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x의 값이 n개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의 조건은 그 n개의 x값을 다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n개의 실수 x값이 있어야 됩니다. 다 알고 있고 모든 x값이 실수일 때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굉장히 제약이 있어요. 제가 이제 요렇게 말씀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문제 풀이하실 때. 그래서 요걸 갖다가 꼭 좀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그렇게도 생각하실 거예요. 이걸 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그 불안정한 방법을 가지고 n개의 x값을 다 알고 모든 x값이 실수일 때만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서 모양 잡는 방법을 갖다가 왜 알아야 되냐. 우리는 f'x를 갖다가 이용을 하면은 항상 다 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맞아요. Fx가 있고 f'x를 갖다가 우리가 판독함으로써 fx의 모양을 갖다가 잡을 수 있는 거는 맞는데, 그거 자체도 절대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즉 fx가 4차를 넘어서서 5차, 6차를 넘어서게 되면은요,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5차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어찌됐든 기계를 이용하든 테크놀로지를 이용하든 하지만은 fx가 6차를 갖다가 넘어서게 되잖아요. 만약에 6차 이상이 되게 돼요. 그렇게 되게 되면은 f'x는 5차 이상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거요. 근 다 못 구합니다. 예, 5차 이상이 되게 되면은 근을 갖다가 다 못 구해요. 아직까지 이거는 인간의 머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영역이 포함이 돼가지고 우리가 근을 갖다가 다 못 구합니다. 즉 뭔 소리냐면은 2차 근의 공식이 있습니다. 2차 근의 공식이 있고요. 2차는 0이라고 했을 때 당연히 2차 근의 공식 알고 있잖아요. 3차 만들어냈어요. 근의 공식 있습니다. 4차 있습니다. 근의 공식이 있어요. 5차부터는 근의 공식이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걸 갖다가 수학자가 밝혀냈어요. 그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 모든 무리수들 중에서 인간이 표현할 수 없는 무리수가 아직 있는 거예요. 표현을 못하는 무리수를 갖다가 표현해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표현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즉 6차 이상이 돼버리게 되면은 F'으로 못 구합니다. 물론 구할 수도 있어요. 때에 따라서는. 즉 어느 방법도 절대적인 방법은 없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법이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방법이. 그래서 이 방법을 꼭 좀 숙지를 해주셨으면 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거 좀 따라와 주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실근을 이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f'x는 0이, 아, f'이란다. fx는 0이라고 했을 때 모든 실근을 갖다가 다 알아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인수분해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 그죠? 죄송합니다. 이 강의를 갖다가 잠시 포즈를 해야 되는데 스탑을 해버려 가지고 이거 잘 한번 이어 붙여 볼게요. 어찌됐든. 자, 그래서 인수분해가 일단 선행이 돼야 돼요. 인수분해. 는 0을 갖다가 우리가 2차를 갖다가 생각해 보시면 는 0 인수분해 하잖아요. 그죠? 3차 조립제법 써서 인수분해 하고요. 4차 조립제법 써서 인수분해 하고, 즉 인수분해가 선행이 돼야 된다라는 가정하에 인수분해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기 한번 여기에서 요 약속부터 좀 얘기해 볼게요. 즉 fx가 n차인 fx가 인수분해를 갖다가 했더니만은 x 빼기 알파 그 다음에 어떤 gx, 물론 이거는 n-1차겠죠. 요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에는 x 빼기 알파라는 더 이상의 인수가 없습니다. 즉 x 빼기 알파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랑 fx는 x 빼기 알파의 제곱의 gx, gx라고 하면 그러려나요? 예, n-2차니까 g2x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fx는 X 빼기 알파의 3승의 G3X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좀 구분 지으려고 해요. 즉 제가 만약에 fx는 0이라고 했을 때, 즉 fx와 x축이 만나는 점을 갖다가 얘기하면은 얘도 알파에서 만나고요, 얘도 알파에서 만나고요, 얘도 알파에서 만납니다. 그렇지만 만남의 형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즉 뭔 소리냐, 알파에서 는 0이라고 하면은 x축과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 부분도 다음 추가 강의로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 알파에서 일단 만납니다. Fx라는 함수가. 문제는 이 알파를 갖다가 전후로 해서 얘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지 아니면 밑에서부터 올라오는지 모르지만은 어찌됐든 요렇게 1승이면은 여기가 1승이잖아요. 큰일 날 뻔. 여기가 1승이잖아요. 그죠? 1승이면은 위에서부터 내려왔다면 그냥 지나가야 됩니다. 크로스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곡선의 형태로. 아래에서부터 올라왔다라면은요, 여전합니다. 크로스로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2차였다라면은, 2차 이상의 짝수차였다라면은 어떻게 되는데요? 라고 할 것 같으면은 알파에서 만나야 되는 거는 맞아요. 그거는 변함이 없어요. 위에서부터 올라왔다라면 이것도 쉽게 생각하시면은 fx를 갖다가 2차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얘가 알파의 중근을 가진다라고 하면은 알파에서의 x축에 접하는 거잖아요. 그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2차, 1차, 2차, 3차에서 자꾸 아이디어를 얻으셔야 돼요. 즉 위에서부터 내려왔다라면은 알파에서 만나야 되지만 만나고 치고 올라가셔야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밑에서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다라면은 오다가 치고 내려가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3차 이상의 홀수차라면 어떻게 되는데, 그러니까 1을 제외한 나머지 홀수에서는 어떻게 되는데요 라고 할 것 같으면 알파죠. 이렇게. 이제는 홀수기 때문에 지나가긴 지나가야 돼요. 크로스를 하기는 하는데 여기에서 꿀렁 한번 누워주셨다가 가시면 되는 겁니다. 즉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형태라면은 여기 알파에서 한번 누워주셨다가 요렇게 지나가 주시면 되는 겁니다. 밑에서부터 오는 형태였다라면은 여전히 오다가 여기에서 누웠다가 올라가 주시면 이러한 형태를 갖다가 유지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예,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 요 형태, 1번의 형태, 만남의 형태, x축과의 만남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x 빼기 알파의 1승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x 빼기 알파의 2k승이고요. 짝수승이면 됩니다. 얘는 x 빼기 알파의 2k 플러스 마이너스 1승 하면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1승이면 되는 겁니다. K는 뭐 양의 정수라고 두고요. 되셨어요? 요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1승이면은 그냥 크로스 해주세요. 2승이면은 치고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짝수승이면 다 치고 올라가 주시면 돼요. 3승이면은 즉 홀수 1이 아닌 홀수승이면은 크로스 되면서 누웠다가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떤 형태에서 어떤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fx를 갖다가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3에 x 더하기 1의 제곱에 x 마이너스 1의 3승에 x 빼기 7의 2승 x 빼기 8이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즉 이게 지금 몇 차인 거죠? 4차, 4차, 8차네요. 그냥 나오는 대로 만든 거니까. 8차, 8차의 그래프를 갖다가 얘를 갖다가 전개해 주시고 미분해 가지고 모양 잡는 거 불가능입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어떻게 그려주느냐. 는 0이라고 했을 때 x값 몇 개 나와야 된다? 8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8개의 실근을 갖다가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뭔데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1, 7, 7, 8. 8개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다 알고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 얘 그래프의 모양은 일단은 룰은 똑같습니다. 8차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 양수입니다. 즉 오른쪽 위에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오른쪽 위에서 시작하는데 마이너스 1에서 1에서 7에서 8에서 x축과 만날 거잖아요. 그죠? 즉 마이너스 1, 1, 7, 8 잡아주시고요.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일단은 얘가 내려와서 8과 만나야 돼요. 만나는데 1차니까 그냥 크로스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x는 7에서 x축과 만나야 되는 거니까 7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어디선지는 몰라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7에서 만나야 되는데 제곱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치고 내려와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1에서 만나야 돼요. 만나야 되니까 얘가 어디선지는 몰라도 올라가줘야 됩니다. 올라가서 이 만남의 형태가 이번에는 누웠다가 올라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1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치고 올라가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8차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고, 즉 오른쪽 위에서 시작해서 왼쪽 위에서 끝나는 거 맞고요. 터닝 포인트를 굳이 따질 것 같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갖다가 하나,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갖다 가신다. 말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되셨어요? 즉 내가 n차 다항식을, 다항함수를 가지고 있을 때 그 다항함수는 0이라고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n개의 모든 실근을 갖다가 알고 있다라면은 모양을 갖다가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되셨어요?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요. 그러면 fx는 마이너스로 이번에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마이너스에 x 빼기 3에 뭐 10승 갑시다. 뭐 내 알바 아니니까. 그 다음에 x 빼기 5의 3승? 그만할까요? X 빼기 7의 제곱 가자. 예. 몇 차? 15차. 단순하게 갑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여전합니다. 즉 얘가 15차인데 내가 3 10개, 5 3개, 7 2개 모든 실근을 갖다가 15개의 실근을 갖다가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시작하자는 거죠. 즉 3이고 5고 7이고 모양 자체를 갖다가 이번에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니까 음수니까, 그죠? 왼쪽 아래에서 시작해야 되고 총 홀수차니까 왼쪽 아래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해서 왼쪽 위에서 끝이 나야 된다 정도 알고 계실 거고요. 가봅시다. 즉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을 해서 7에서 만나야 돼요. 그죠? 7에서 만나는데 만남의 형태가 어때야 된다? 치고 내려가야 되는 겁니다. 왜? 제곱이기 때문에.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5에서 만나야 됩니다. 만나야 되는데 3승이잖아요. 그죠? 즉 3승이니까 누웠다가 올라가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3에서 다시 10승의 형태로 만나기, 짝수의 형태로 만나기 때문에 치고 올라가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되셨어요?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를 갖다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하나만 예를 들어서 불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fx가 5차라고 합시다. 그냥 간단하게. 왜 색깔이. Fx가 인수분해를 했어, 내가. 그랬더니만은 x 더하기 1, x 빼기 1, 그 다음에 x 더하기 3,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 이렇게 나왔다라고 합시다. 5차인 거는 맞죠? 근데 얘 지금 이 방법으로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0이라고 했을 때 x값 몇 개 나와야 되는데 5개 나와야 되는데 5개 중에 3개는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3 맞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문제는 이 식을 풀어주시게 되면은 판별식을 써주시게 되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즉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되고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습니다. 즉 얘는 뭐다? 오메가 오메가 바예요.
이해 가셨어요? 즉 다섯 개의 내가 근을 다 알고는 있는데 실제 구할 수는 있는데 오메가 오메가 바 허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저 방법 못 쓰는 겁니다. X축이랑 마이너스 1에서 만나는 건 알겠어요. 1에서도 만나는 거 알겠고 마이너스 3에서 만나는 것도 알겠어요. 그리고 그 만남의 형태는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 돼야 되는 건 알겠는데 문제는 이 오메가 오메가 바가 중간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모양을 갖다가 잡을 수 없는 거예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5차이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서 시작해서 왼쪽 아래에서 끝이 나야 되는데 이 사실만큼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x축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1을 갖다가 크로스의 형태로 지나가야 된다라는 것도 변함이 없어요. 문제는 어떠한 모양인지 절대 잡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래서 이 방법에는 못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건데 왜 이게 지금 중요한 거냐. 그래프를 갖다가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래프를 가지고 오히려 다항 함수를 갖다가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뭔 소리냐면은 제가 이렇게 문제를 갖다가 한번 내볼게요. 7, 2 요렇게요. 뭐 7, 3, 여기가 1, 마이너스 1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함수를 그냥 제 마음대로 그릴게요. 요렇게 하고요. 요렇게 하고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 갖다가 fx라고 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질문은 이거예요. Fx의 뭐라 그래야 되나? 차수가 최저인. 참 한국말이 더 어렵다. 위를 가지고 다항함수라는 가정하에 차수가 최저인 fx를 갖다가 물어본다라면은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는 제가 양수라고 잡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이거 외에 뭐 더 다른 실근이 없어요. 그리고 양수라고 잡을 수 있어요. 라고 할 것 같으면은 얘는 fx는 양수 a에 대해서 이제는 x축에서 7에서 만납니다. 근데 만남의 형태가 뭐죠? 1 초과하는 1보다 큰 홀수의 형태로 만나게 되는 거죠. 즉 X 빼기 7의 몇 승? 3승, 5승, 7승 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차수가 최저인 fx라고 했으니까 3승이라고 잡아줄 수 있는 겁니다. 또한 x축에서 어디에서 만나죠? 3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즉 x 빼기 3의 제곱이 될 수도 있고 4승이, 왜? 치고 내려가니까. 제곱이 될 수도 있고 4승이 될 수도 있고 6승이 될 수도 있지만 차수가 최저인이라고 했으니까 제곱. 그 다음에 x 빼기 1은 꿀렁거림 없이 그냥 지나갑니다. 얘는 무조건 1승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도 얼마다? 1승이다. 요렇게 식을 거꾸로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생각해 보시면 요거 차수 딱 해봅시다. 말이 되는지. 몇 차? 5차, 6차, 7차잖아요. 그죠? 7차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다. 아, 오른쪽 위에서 시작해서 왼쪽 아래에서 끝이 나야 되는 거네. 그 다음에 터닝 포인트 개수 한번 체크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깨로 내가 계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요런 모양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거꾸로 이렇게 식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게 더 중요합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요 방법은 fx는 0, 즉 n차 다항식 fx는 0의 n개의 모든 실근을 알고 있을 때만 가능한 방법이고, 그래프 그릴 수 있는 방법이고, 그래프를 그리니까 모양을 잡을 수 있는 거고, 또한 fx는 0에 n개의 모든 실근을 갖다가 다 알고 있는 이런 그래프를 갖다가 가지고 있으면, 특히나 이게 다항함수라는 걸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언제든지 이렇게 식으로 다시 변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래서 제한적이지만 앞으로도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 될 거니까 꼭 좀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